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리니지엠이고요. 찐무과금 암흑기사 칠 일차 이제 접속을 해보는데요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칠 일 동안 기다리는 게 쉽진 않았고요. 네, 칠 일 동안 아, 이 무과금 캐릭 오십삼 레벨 데스나이트 변신까지 틈틈이 열심히 잘 키운 것 같네요. 네, 아인도 지금 이백밖에 없죠. 장비는 육검에 사세, 육사울, 나머지 퀘스트하고 각상에서 나온 거 사세까지 만들었고요. 어, 근데 악세가 하나도 없네. 예, 이거 찐 무과금 캐릭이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. 아, 죽었구나. 언제 죽었냐? 사료 받고, 네, 제가 만든 버프 혈이고요. 네, 혈 레벨 이 렙이 될 것 같고, 네, 출석 체크, 오아시스 쿠폰 변신을 받았고요. 보자. 이 쿠폰 변신은 길게 누르면은 이 화면이 뜨고, 제작제로 누르면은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천상의 수호기사 영변이죠. 네, 힘차게 눌러봅니다. 네, 천상의 수호기사 영변 카드가 만들어졌습니다. 인벤토리 다시 가서 네, 천상의 수호기사 한 장을 획득했습니다. 나오죠. 그러면 이제 변신 들어가 보면, 네, 천상의 수호기사가 새로 생겼고요. 여기서 일단 이게 사냥할 때
늘 요즘만 같으면 좋겠네요.
희귀 변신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늘 요즘만 같으면 좋겠네요.
강해지길 원하시오.
일단 기란마을 근처에서 랩맨을 모아보겠습니다. 이거는 시골 서버라면은 랩맨 모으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. 유저가 없기 때문에. <coughs> 아, 많이 안 보이네. 네, 대충 이 정도 모아서 지금 상황이 되게 위태롭죠. 예, 희귀 변신 이래, 아니, 희귀도 아니구나. 녹, 녹색 변신인데, 물론 건방이 좀 돼서 버티긴 하는데, 이런 상황에서 변신을 영변으로 즉시 변신을 했, 했습니다. 예, 아까보다 공속이 엄청 빨라졌죠. 예, 녹색 변신은 공속이 삼십육 퍼센트인데 그래도 영변이면 구십오 퍼센트, 육십 퍼센트가 증가하네요.
일단 가장 큰 차이는 공격 속도고, 공속이 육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몹에 둘러싸였을 때 처리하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다고 생각이 드네요. 네, 좀 더 럭셔리한 사냥터에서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, 음, 캐릭이 너무 약해서 그거는 힘들고, 이 정도 보여드리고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깨알같이 뭐 진주를 썼을 때 캐릭터가 날개를 파닥파닥거리면서 날아다니죠. 예, 요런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서, 아이 이쁘다. 그래도 영변인데. 네, 여기까지 해서 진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